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의 계약 위반 시 채권양도 활용 전략, 계약이행이 지체되거나 채무불이행이 확정된 경우 채권자가 채권을 제삼자에게 양도함으로써 회수 가능성을 높이거나 손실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실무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채권 양도는 민법상 적법한 법률 행위로 양도계약의 체결과 제삼 채무자에 대한 통지 또는 승낙을 통해 법률 효과가 발생하며 특히 채권의 실현 가능성이 낮을 때는 전문 추심기관이나 투자자에게 유상으로 양도하는 방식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양도 전에 해당 채권이 양도금지 특약의 대상인지 담보권이나 보증의 승계 가능 여부 등 법적 제한 사항을 면밀히 검토하셔야 하며 채무자의 재산 상황에 따라 양도 후에도 추심 실익이 남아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계약 위반이 고의적이거나 반복적인 경우 양수인이 강제 집행이나 법적 절차를 빠르게 개시할 수 있도록 양도계약서에는 채권 내용, 이자 및 지연 손해금 조건, 입증자료 등이 명확히 기재되어야 하며 향후 법적 분쟁 예방을 위해 공정증서나 공증을 활용하시는 것도 권장됩니다. 또한 채권양도 사실을 채무자에게 적절히 통지하지 않으면 제삼 채무자가 종전 채권자에게 이행해버릴 수 있으므로 송달 방식과 시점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. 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계약 위반 이후 적시에 채권양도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한다면 회수율을 높이는 동시에 법적 안정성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.